우리 모두에게는 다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는 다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우리의 정체성을 나타내지. 각자 각자의 이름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이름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 이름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에게 우리가 의미 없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믿음은 단지 성경과 신학과 신앙 고백이 참되다는 사실을 믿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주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본질이신 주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더해져서가 아니라, 우리의 어떤 행위가 더해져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그 사람을 용납하고 사랑할 충분한 시간이 주어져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확신과 믿음이 우리에게 들어온 그 순간, 그 즉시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라. 그동안 너희가 용납하지 못했고 너희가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을 사랑하라 라는 그 명령에 우리는 분명하게 반응하고 응답할 수 있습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누군가 사랑의 열매를 맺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온전한 그리스도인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 안에 있는 대속을 통해 하나님의 값없는 은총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성령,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인해 이제 우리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 뜻은 이제 우리도 주님처럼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우리는 모두 예수님처럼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웃을 사랑합니다. 원수도 사랑합니다. 용납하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사랑하지 못할 것이 없게 되는 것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서 단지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